얘 패턴 모름. 나 처음 보면 여기 얘 이렇게 떼야 돼? 어 뭐야? 아 뭐야?
아, 미친.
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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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!
아, 미친.
아!
아!
아우!
미신이야?
아!
낙지 죽는 걸로 분량이 끝나는데.
와!
지금 피가 정말.
와! 와! 아 맞네 이거?
진짜 레전드다 낙지.
공략 파악했죠?
같이 쓰면 안 된다.
어, 안녕? 아니, 내가 때릴 줄 알았어.
어 나이스 캐리어. 아 씨발 점프가 안돼 누에님 여기서. 얘가 점프 넘어가지?
아, 씨발놈 진짜 왜 이렇게
아, 안 넘어가지네. 아 미친.
덜컹할 텐데. 아, 끼발.
네.
끼발.
이거 어느 부서져 되는 거냐 누가?
나 때는 이거였어. 나 때는 이거였다고.
아 미친. 아 미친 뭐야 이거.
<laughs>
와! 와! 나 점프가 안 돼! 엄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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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
음.
아, 씨발년.
왜 그러니? 안 돼! 죽어라!
나이스.
<gasps> 들어온 건? 뭐야 이게?
아, 그거
아, 여기서 드론고 나오는구나.
뭐야?
이거 찾아가지고 때리는 애잖아.
아 씨발. 뭐야 한 명 죽었어? 나이스.
정말 죽었어. 아니, 왜 나 안 살리냐고. 노노라비네 진짜.
아! 아! 스탑!
끝나는 게 어때?
빵! 미쳤고 이것이 컨트롤. <gasps> 빠방.
진짜 뒤지겠다 저거.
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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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어, 뭐야?
아!
아, 진짜 뭐하냐고. 아, 낙지 존나 무서워. 나 진짜 두 번 쳐 죽어가지고.
나 살아났다.
사요나라.
근데 그걸 죽겠는데?
고인물 플레이.
아, 딸기가 죽어가지고 개망했네.
아 이게 뭐야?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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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슥슥슥 무빙. 아 까비.
아, 서렌쳐 서렌쳐 이거 못 깨 못 깨. 펑펑펑펑펑. 펑펑.
여기서 한번 빡! 그리고 여기서 빡! 빡!
나도! 아!
정의는 승리한다. 희망편.
당연히 패배하죠.
아, 왜 못 죽이냐?
<laughs>
제발 죽어!
아, 미안?
아, 점프가 계속 안 돼, 왜?
얘 왜 이렇게 맞고 있어, 낙지는?
아저씨가 더 맞는데?
네.
아, 친구야, 지하 좀 적당히 해! 씨발! 정신. 어휴, 벽도 넘네, 이 새끼? 와!
응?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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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아, 좆됐네, 저 새끼 때문에.
오!
나이스. 아, 미친 새끼. 아.
아니!
아, 씨, 깜짝아. 어?
낙지 뒤졌는데?
아니, 왼쪽 올라가니까 이상한 공새끼 나와가지고.
아, 내 거?
어? 아, 뭐야, 거지?
어, 잠깐만. 아.
아!
아.
아이고! 아, 독박 새끼 난 피하고, 이씨. 다 피하고, 다 피하고, 다 피하고. 다 피하고.
나이스.
이 새끼들도 왜 나한테 지랄이야. 아, 다행이다. 아, 씨발, 뭐야, 이거!
너 나 구경할 때가 아니었어.
아니, 아저씨가 이상한 새끼 데리고 왔어. 아, 나, 파워무드. 아!
아, 낙지 정토로 만든 거 존나 웃겨.
아! 아, 제발 살려줘.
타이밍 지렸다.
뭐, 잡았는데?
어, 됐다!